마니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골에 빈집을 구했을 때 집 수리가 필요한 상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리모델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전반적인 조경을 새로 꾸밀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은 벌어집니다. 이럴 때 어떻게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을 찾는가, 또 어떤 업자를 만나는가, 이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시골에 집을 구하고 난 뒤에 아, 이걸 어떻게 수리할까, 이런 고민을 하는 시기가 옵니다. 그랬을 때 아, 어떤 업자에게 이 수리를 맡겨야 될까, 요런 걱정. 물론 본인이 직접 할 수 있으면 최고죠. 하지만 그렇게 본인이 직접 수리할 수 있는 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업자를 잘 선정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도 집을 리모델링 공사를 했는데요. 제가 배워서 지붕도 씌우고 창고도 뜯고 어, 정화조도 넣고 이렇게 화장실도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만 내부 인테리어 공사는 제가 직접 할 수가 없어서 저도 업자에게 맡겨 봤었습니다. 그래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이런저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골에 집을 구하고 그 집을 수리를 할 때는 참 막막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어, 건축을 하셨던 분이면 본인이 직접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죠. 저 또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직접 어, 수리를 했지만 어, 인테리어 부분은 뭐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저도 업자에게 맡겼던 경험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업자를 선정을 할 때 어, 우선은 좀 저렴하게 해준다 라는 분들을 먼저 선택을 하십니다. 실제로는 공사에 들어가 보면 뭐 벽이 안 좋다, 기둥이 썩었다, 또 뭐 자재값이 올랐다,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처음 예상했던 견적보다 거의 두 배가 들어가요. 이런 경험 하신 분들 많으시죠? 처음 견적 받은 그대로 공사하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공사를 진행하면서 벽도 허물고 바닥도 뜯고 막 이런 상황에서 업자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이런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렇게 해서 처음 견적보다 돈이 더 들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집주인들은 야, 이거 돈 더 안 들이면은 집 모양 안 나오겠구나, 내지는 어, 이분들의 지금 심기를 건드리면 이 집 공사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런 걱정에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고 또 그런 상황을 염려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뭐 주변의, 어, 지인의 소개나 또 이런저런 광고를 통해서, 어, 업자를 선정을 하시게 될 텐데요. 어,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가급적이면 그 지역에 있는 업자분들을 선택을 하시라는 겁니다. 전단지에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소재지가 도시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광고 전단지를 보고 먼 거리에 있는 공사업자분들을 선택하신다면 그분들이 와서 공사 견적을 넣을 때는 그분들의, 어, 식사비, 숙박비까지가 다 포함이 되는 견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챙겨보셔야 할 부분이고요. 지역에 있는 업자분을 선택을 하신다면 점심 한 끼 정도는 견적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보통, 어, 일하는 중간에 점심은 제공을 한다고 보셔야 하거든요. 가까이에 있는 건설업자분들은 집에서 주무시고 아침 저녁은 또 집에서 먹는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점심만 해결을 해주면 되는 거죠. 이런 이유에서 첫 번째로는 가까이에 사는 업자를 선정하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업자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 총 공사비 얼마 이렇게 정하는 것보다는 자재값은 내가 결제를 하고 업자분들의 일당만 계산을 해주는 방식이 있습니다. 뭐 정식 명칭으로는 직영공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 케이스를 해보시라는 말입니다. 물론 뭐 이런저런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런 분들은 더더욱이나 아, 업자 선정을 잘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너무 그 리모델링 업자분에 맡겨만 놓으시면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또 내가 원하는 만큼의 어떤 디자인은, 어, 안 나오는 이런 경우가 초래됩니다. 그래서, 어, 두 번째로는, 어, 직영공사, 그러니까 필요한 자재 수급은 업자가 하는데 거기에 대한 영수증, 그 다음에 결제는, 어, 주인분이 직접 하시라는 거. 그리고 일하는 날짜만큼의, 어, 일당만 업자분한테 제공을 하는 이런 방식의, 어, 리모델링 공사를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공사가 시작하면서부터 마무리될 때까지 자주 들여다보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부분 공사가 들어가고 나면 끝날 때까지 잘 안 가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알아서 잘 하시겠거니 그렇게 믿고만 있습니다.
일하시는 분들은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 주인이 와서 보고 있을 때와 보고, 보지 않고 있을 때 그 사소한 그 일 마무리, 끝처리라고 하죠. 이 부분이 아무래도 달라집니다. 흙에 덮이는 공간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대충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주인이 보면서 꼼꼼히 챙겨주시면 조금은 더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냥 믿고 맡겨두는 거, 요거 조금 위험한 발상입니다. 그러니까 꼭 자주자주 가서 꼼꼼히 챙겨보시라는 거. 이게 잔소리가 될 수도 있겠지만 한번 수리를 하고 나면 다음에 또 손을 댄다는 건 두 배의 노동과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 한번 할 때 꼼꼼히 챙겨보라, 이 말씀을 꼭 드립니다. 시골살이를 시작하실 때 땅을 사고 집을 짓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너무 큰 돈을 처음부터 투자하기가 버거우신 분들은 어느 정도 적당한 집을 사서 어, 수리를 하는 것도 염두에 두고 계시죠. 그럴 때 수리하는 업자를 어떤 분을 만나는가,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정리를 하면 가까이에 사는 업자를 선정을 하셔라. 그리고 직영공사 방식으로 진행을 하셔라. 마지막으로는 귀찮을 정도로 꼼꼼하게 자주 찾아가서 일하는 것을 지켜보셔라. 요 말씀을 꼭 드립니다. 오늘은 시골집 공사를 할 때 너무 맡겨만 놓지 말고 꼼꼼히 가까이서 챙기라는 내용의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릴게요. 안녕히 계십시오.